와. 네, 이번에 조금
나 내 것 좀.
어, 아홉 명이다.
프리저. 어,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이에요?
어, 누구 지나가던 학생 잡아줬나 봐요.
오.
그런가 봐요.
이런 건 매우 감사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런 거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뭐 하다못해 해피어도 감사히 감사할 것 같아요.
마기라스, 마기라스, 주피썬더로
그럼요.
음.
가고.
그쵸. 음. 아, 고민되네요. 지금 주피썬더 넣을지 라프라스 넣을지.
아, 라프도 좋아요?
네, 라프도 얼음 데미지 받더라고요.
어떤 거?
라프라스도 좋고. 네. 전 일단 일 티어는 밥이 그 마기랑 까투리랑 하고 네, 네.
어,
죽었다 다시 들어오면 그때. <laughs>
아홉 명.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저 지금 프리저 처음 써봐요.
프리저요?
네, 삼십 찍었어요.
아, 프리저 나오셨어요? 아, 강, 강화하셨구나.
이천사백. 네.
모래 충분했나 봐요.
모래 많이 썼어요. 근데 한 십만 써가지고 지금 좀 사십만 남아가지고.
아, 모래가 십만이 있다는 게.
전 모래가 영이라서. 그러니까요.
아.
<laughs>
이만 모으면 강화하고, 이만 모으면.
그래서 맨날 제로 제로 제로.
아, 됐어.
어. 화이팅 해보자 한번.
네, 화이팅 화이팅.
예. 어휴.
아, 이겼어.
와, 진짜.
뭐야?
방금 방금 네.
그냥, 그냥 방금 한 거죠?
네.
예.
이거 웬만하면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거야.
딱 물 따라와.
네, 아니 근데 전 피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예.
얘가 뭘 얼마나 썼는지는
어,
와.
모르다 말도 안 나오고.
네. 모션은 알겠는데 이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하컴이 좀.
타이밍.
아니면 차라리 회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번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와.
뭔가 팔 한번 확 이러면 다 약해지고.
그러니까.
음, 강력 빨리 들어오긴 해.
네.
아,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체력 까이는 거 보니까. 어우. 와.
아,
<laughs> 네. 네, 저도 그랬어요, 지금. <laughs> 깜짝 놀랐어요.
나오자마자 그랬어요.
<laughs>
나왔는데
그러니까
왜 이럽니다.
<laughs>
내일 루기아를 하이드로 펌프로 바꿔야 되겠네.
와.
응. 얘랑 같이 들어오는 거.
네.
사이즈 빼주는 게 낫.
어, 지금 노란색이라
어, 되긴 되게 될 것 같아.
네. 똑같은 애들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딱부리 한번 나갔더니 죽어서 바로 와가지고. <laughs> 와.
어, 저 지금 방금
<laughs> 네.
한 번 더 보니까 이게
비몽사몽 하는데, 이게.
바닥으로 못
네.
네, 이럴 때 쓰라고 써야 된다고 지금.
<laughs>
아, 간다.
이거 다 죽기 전에 나가시는 게 시간 절약 될 거예요. 다 죽기 전에. 마지막에. 네.
뭐야, 나는 왜 코코로스가 코코로스가 나왔지?
아, 저도 그래.
어.
참 엄청 안 좋아요. 이게 아마 에스퍼 아닌데? 알 수가 없어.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
오, 이거 진짜 너무 세네요, 이거.
빨리 들어가야 돼.
이거 혹시 라프라스 삼십 레벨짜리 얼럴 있으시면 그것도 쓸만할 것 같아요.
네.
딱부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맞아요. 몸이 약하죠.
딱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네.
네.
내가 얘네들을 다 살렸는데 살린 애들이 왜 안 보이는 거예요?
네? <laughs> 그거 다시 누르셔야 될걸요? 그거 회복까지 하신 거예요? 기러기 덩어리로?
네, 다 덩어리로 했는데 안 나와.
그래.
아, 몰라. 일단 아무거나 들어가야겠다.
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어, 렉 걸려. 안 돼.
어씨, 빡세겠네.
네. 와, 이거 뭐.
하이드로 펌프 진짜.
자, 저 바로 들어갈게요.
아, 한 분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예. 와우. 네.
어, 제 거 갸라도스 잘 먹히는데요, 저한테?
어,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어.
하이드로 펌프 쓰는데 못 들어서 공격적이고
음.
어.
못 쓰니까 음, 도와도 좀 되면서.
나밖에 안 보여.
나 싸우겠는데, 그러면?
네, 네, 그거 돼요.
네.
어?
오, 잡았다.
와,
어.
맞다.
이십오 초.
와, 이십오 초.
그러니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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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긴 깨네.
네. 여덟, 여덟 개로.
오, 오, 오.
그죠?
좋다.
정말. 아,
와.
필요한 건 없는 것만 주네.
머신 잘 안 주죠. 어, 여기선 또 체육, 오!
노란색.
인스팅 분들, 오.
열한 개, 열한 개.
<laughs>
낮은 거. 근데 낮은 거.
오, 오,
이천 안 넘어, 안 넘어.
이천이면 되게 낮은 거죠? 하지만 지금 제가 천구백팔십육이 떴기 때문에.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높은 건 아니에요.
그쵸.
오. 어.
있으니까.
큰일 났네. 갤럭시님? 저 이천, 이천사십인데요?
어.
네.
S급이에요? 어, 좋겠다.
S급이에요. 저 이거, 이것만 얻으면 되거든요. 갤럭시님?
아,
갤럭시님?
줄 서요, 줄 서.
아, 이건 낮아서.
<laughs> 부탁드려요.
아, 자, 자, 하지 말아주세요.
네.
녹화 중이세요?
네네네. 이거 꺼주세요.
갤럭시님 지금 잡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저 지금 잡고 있어요. 아니, 손에 잡고 있어요.
저 낮아서.
그러네, 이상하네.
근데 얘네 왜 이렇게 원이 커요?
가까이 있어서.
여기와는 가까이 있어서.
네.
음. Excellent를 잡았는데 나오지 마라!
아,
나오면 속상해. 잡았어요.
우와!
우와, 축하드려요.
와우.
축하드려요.
우선 한 분.
어.
와.
근데 씨피는 아직 낮아요.
아,
없지만 그래도 일단.
그래도, 그래도, 네. 루기안 정말 잡기 힘들기
렉인가요?
어,
때문에.
어, 죄송해요.
어, 오케이. 얘 없었는데.
아, 진짜 교감 됐어?
어.
다행이네.
도망쳐.
잘 샀네.
크리티컬. 안 보고 있을게요.
아쉽죠.
오, 잡혔어요?
네.
우와! 오!
와.
크리티컬, 크리티컬.
오, 감사해요. 오.
아, 졸업이신가요?
네, 졸업이에요.
에스에스예요? 에스에스?
S인데요. 어, 오, 방어가 높아요.
좋겠다.
이거, 이거 분명히 S 이상이에요. 원래 방어가 높으면 안 좋아야 되는데 전 등급만 좋으면 되거든요.
아, 그래요?
바로 알아볼게요. 어, 감사해요.
우선
어, 금손.
역시, 역시 금손.
어, 공식.
나는 랩이 낮아서.
야.
오늘
씨피가 낮아서 잡았어. 잡으셨어요?
어,
네.
여기 지금 다 잡고 있네.
잡으셨어요? 와, 잡으셨어요?
아니, 씨피가 낮아요.
아니, 이제 다운돼가지고.
아.
나도 이 공패는 약간 높은데.
난 낮아서 잡은 것 같아. 저도 낮아서 잡은 것 같아요.